안녕하세요. 청춘고민상담소 한동헌입니다. 오늘은 불안한 청춘에게 라는 제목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도 불안하실 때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뭔가에 도전할 때도 그렇고 그냥 가만히 있는데 불안감이 이렇게 올라올 때가 있거든요. 사실 이런 불안이란 감정에 대해서 딱 들면 회피하게 되지만 이거를 잘 바라보고 좀 분석하고 좀 인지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선 첫 번째는 불안은 에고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생각해요. 이 말은 무엇이냐면 불안이란 것을 잘 정의를 해보면 이 에고가 정의하는 목표나 기대치, 이상형이 있는데 이것과 현재의 차이에서 오는 감정이 불안인 경우들이 많거든요. 이 말은 즉슨 무엇이냐면 이 에고가 형성된 기대치, 에고가 형성한 기대치에서 불안이 파생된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얘기를 하면 에고가 이런 기대치와 이런 목표치와 이상형에 대해서 형성하지 않으면 불안이 생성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건 거죠. 그래서 실제로 보면 어, 제삼자가 보면 이해 안 되는 불안의 경우들이 많아요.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친구들이 어떠한 현상에 대해서 되게 불안해하는데 내가 보기에는 그렇게 불안해할 요소가 아닌데 저 친구는 불안해하거든요. 그것이 바로 에고에서 비롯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불안에 대해서 표현을 할 때 구멍이 뚫린 풍선 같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이 어, 풍선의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구멍을 계속 계속 무언가를 채워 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불안에 대해서는 허상일 수도 있다, 실체가 없는 것일 수도 있다라는 것에서 잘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렇고요. 두 번째는 사실은 결과에 대한 불안에서 오는 게 굉장히 또 많아요. 내가 이걸 달성하지 못하면, 내가 이 목표를 이루지 못하면 어떻게 되지? 내가 좀 잘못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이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면 나는 가치 없는 존재일 것 같다, 나는 실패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이나 이런 자존감과의 연결도 많고, 그러한 감정들이 실제 불안의 실체입니다. 근데 그렇지만 현대사회에 이런 목표로 하는 것들을 보면, 결과들을 보면 다 굉장히 소수의 확률로 성공할 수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대입이나 취직시험이나 뭐 승진이나 뭐 여러 가지들이 굉장히 소수의 확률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은 실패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렇지만 이 실패한다고 해서 괜찮지 않은 사람이거나 노력하지 않은 사람이지는 않습니다. 괜찮고 노력을 했지만 분명히 실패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결과에서 나는 분명히 실패할 수도 있다. 왜냐하면 게임의 구조가 이렇기 때문에. 그렇다 하더라도 나는 안 좋은 사람이 아니거나 괜찮은 사람이 아니거나 실패한 사람이 아니거나 이런 생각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실패해도 노력하고 괜찮은 사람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이 결과에 대한 불안에 대해서는 조금 내려놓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과정상의 불안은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과정상의 불안은 내가 이거를 하고 있는데 내가 이거를 최선을 다하지 않는 것 같아서 오는 불안들 있잖아요. 시험 공부를 열심히 안 하는 것 같은 데서 오는 불안감들. 근데 사실은 이런 불안감들이 들면은, 어, 움직이게 되거든요. 내가 불안하기 때문에 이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공부하고 무언가를 하게 되면은 이 과정상의 불안들은 많이 해소됩니다. 실제로 이런 과정상의 불안은 자기의 액션을 통해서 해결에 가까울 수 있어요. 불안은 해소될 수 있지만 이 결과에 대한 불안은 계속 불안만 가지고 있는 거고 없앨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결과에 대한 불안은 이제 백해무익한 아무것도 도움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과정상의 불안은 건강한 불안으로 간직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현대사회는 정말 불안의 시대예요. 왜냐면 더 많은 걸 해야 되고 더 많은 걸 달성해야 되고 더 많은 경쟁자들이 있고 있고 비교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불안과는 건강하게 같이 살 필요는 있지만 이 불안에 대해서 온전히 인지하고 건강한 불안과 허상뿐인 불안을 분명히 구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면 이 현대사회에서 이 불안과 친구가 되어서 잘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